한국 드라마와 영화의 위상이 날이 갈수록 높아지고 있습니다. 이번에 오징어 게임 시즌 투 제작을 공식적으로 발표함으로써 전 세계적인 한국 드라마의 인기가 사그라들지 않는 모습입니다. 또한 넷플릭스에서는 오징어 게임 리얼쇼를 개최하기로 하여 사백오십육 명의 참가자를 모아 사백오십육만 달러 상금을 걸고 진행하기로 했는데요. 이것은 모든 리얼리티 티비쇼에서 가장 큰 규모의 상금이라고 합니다. 오징어 게임뿐만 아니라 최근 인기리에 종영한 우리들의 블루스 역시 해외에서 뜨거운 인기를 누리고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팬데믹 시기에 첫 천만 영화를 달성한 범죄도시 또한 해외에 큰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이처럼 넷플릭스뿐만 아니라 여러 다른 매체들을 통해 한국 드라마 및 영화가 수출이 되고 있고 유행처럼 번져가고 있는 추세입니다. 일본의 넷플릭스는 한국의 드라마와 영화에 점령당한 상태이고 다른 해외 아시아 국가들 또한 마찬가지인 상황입니다. 한국의 문화의 힘은 날이 갈수록 커지고 있으며 케이팝뿐만 아닌 뷰티, 음식, 드라마, 영화, 패션 등 전체적인 한국의 문화가 수출되고 유행이 되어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와 관련하여 한 해외 레딧 커뮤니티 게시판에 올라온 글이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일본에 정착하여 살고 있는 외국인이 작성한 글인데요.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일본에 정착한 지 이제 삼 개월이 다 되어가고 있는데 일본 드라마와 영화를 보고 있는데 정말이지 한숨이 나와. 일본 드라마, 영화는 왜 그렇게 질이 떨어질까? 일본어를 배우려고 하는 데 있어서 애니메이션은 내 취향이 아니라서 일상생활 관련 드라마나 영화, 그리고 로맨틱 코미디로 일본어를 공부를 하고 있는데 드라마 질이 매우 떨어지고 연기는 정말 끔찍하고 표정도 정말이지 너무 이상하게 과장되어 있더라고. 그냥 뭔가 내 생각이지만 일본의 그 특유의 애니메이션 표정을 따라하는 것 같아. 비슷한 한국 드라마를 본 적이 있는데 한국 드라마는 연기도 좋고 엄청 잘 만들어졌더라고. 일본어를 공부하러 온 게 아닌 한국어를 공부하러 온 것처럼 요새는 한국 드라마만 보고 있는 것 같아. 정확히 말하자면 한국 드라마인데 일본어로 번역이 되어 나오는 한국 드라마인 거지. 그리고 일본 인기 배우들을 보면 연기의 재능이나 훈련도 전혀 되어 있지 않은 것 같은데도 불구하고 캐스팅되어 활동하는 것 같아. 예전에는 잘 만들어진 드라마가 많이 있었다고 하던데 왜 이렇게 실력들이 형편없는 거야? 왜 일본 쇼들은 대부분 이런 거야? 문화적인 이유가 있는 거야? 정말 궁금해. 이런 식으로 일본어를 배우다간 한국어부터 먼저 배울 것 같아. 어떻게 하면 좋을까? 이와 관련한 해외 네티즌들의 반응을 지금부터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본 드라마의 연기는 서양 수준에서 보면 끔찍하지. 내 생각에 가부키 같이 연기나 표정이 과장되어 있는 전통극과 관련이 있는 것 같아. 일본인 연기가 지금보다 좋았던 시절도 있었어.
왜 가부키 영향이 이천오 년 이후로 갑자기 퍼진 걸까? 다 핑계고 그냥 연기자들, 감독 질이 떨어지고 서로 따라 만들기나 하니까 그런 거야. 창의성이 없이 안전한 것만 추구하니까 이렇게 된 거야. 본 연기가 지금보다 더 좋았던 시절도 있었다고? 그 근거는 뭐야? 내가 볼 때는 육십 년대 이후로는 그냥 똑같아. 일본 티비는 항상 끔찍했어. 일본은 질 떨어지는 감독과 배우들이 비슷한 내용의 드라마, 영화만 만들더라고. 배우들을 보면 다 연기도 못하는 모델들을 발굴하고 있어. 하루카, 사토미가 좋은 예야. 일본에서 모델이나 아이돌 되는 것은 할리우드의 배우 같은 재능이 전혀 필요 없어. 물론 괜찮은 배우도 있겠지만 대중들은 그런 배우를 원하지 않으니까. 그들도 그냥 홍보되고 수익을 위한 자산으로 생각되고 있어. 인기가 떨어지면 바로 버려지더라고. 모델들은 배우가 되더라도 처음에 돈도 제대로 못 벌고 조금 지나면 바로 버려져. 한국 드라마도 대부분 비슷해. 무슨 헛소리야? 너 무슨 약하냐? 한국 드라마도 클리셰나 뻔한 공식이 있을지는 모르지만 일본보다는 훨씬 잘 만들어지고 연기도 좋아. 또 넷플릭스 같은 플랫폼 때문에 많은 투자로 인해서 작품 질도 높고 일본 배우들은 모델, 연기, 노래 등 다양하게 해. 근데 어떤 배우들도 전문적으로 훈련되지도 않아서 특정 한 분야에 재능이 없더라고. 일본 직장 문화처럼 전문성 없이 여러 분야를 순환하는 것 같아. 드라마에 나오는 목적은 대형 소속사의 이익을 위한 거니까. 전문성 같은 건 전혀 필요 없지. 그리고 만약 드라마 질이 떨어지더라도 시청자는 뭐 어떻게 할 방법이 없잖아. 그 소속사에 있는 배우들이 나오는 예능, 드라마가 널렸는데 마치 모든 티비 채널은 바닥까지 질이 떨어진 프로그램만 보여주는 것 같아. 전혀 경쟁도 없어. 일본 티비는 다른 산업처럼 많이 침체되어 있지. 근데 유독 더 질이 떨어지다 보니까 두드러져 보이는 거야. 일본 드라마에 나오는 사람들은 사실 배우가 아니야. 연기를 배운 적도 없고 그냥 대형 소속사에 있는 예능인이지. 내 생각에는 연기를 못한다기보다는 과장되게 연기하라고 지시받은 것 같아. 적어도 가수, 코미디언, 아이돌 말고 일반 연기자들은 그런 것 같아. 서양 연기는 더 리얼리즘을 추구하고 일본은 더 극적인 연기를 추구하잖아. 그런 점을 이해하게 된다면 더 즐겁게 볼 수 있을 거야. 더 즐겁게 볼 수 있다고? 많은 반박이 달릴 것 같은데. 프랑스 티비에 비하면 즐겁긴 하지. 한국 드라마가 연기도 잘하고 잘 만들어졌다고 했는데 네가 어떤 드라마를 봤는지는 모르겠지만 한국 밖에서 인기를 끄는 드라마들은 대부분 블록버스터 작품이라는 사실을 잊지 마. 그런 작품은 예산도 많이 들고 배우, 대본도 모두 질이 좋아.
물론 일본 블록버스터 작품이라도 질이 떨어질 수 있지만 대부분은 저예산 프로그램이라서 그런 거야. 한국과 비교는 공정하지 않아. 한국 드라마 시나리오를 보면 다 비슷해. 돈 많은 착한 남자와 돈 많은 나쁜 남자, 가난한 여자가 처음에는 착한 남자와 사귀다가 결국 나쁜 남자에게 반하는 내용. 너 일본인이야? 내가 본 한국 드라마들은 전부 다 다른 시나리오고 박진감 넘치기도 하고 울기도 하고 그랬는데 난 양국의 드라마를 많이 봤어. 실제 연기가 좋은 일본 드라마는 찾기 힘들다고 말해주고 싶어. 그런 작품은 몇 개밖에 없어. 반면에 서양의 기준에서 보면 한국 드라마는 볼만한 게 많아. 스토리가 특이하더라도 연기는 전혀 오글거리지 않은 작품이 많아. 세계적으로 히트한 한국 작품들이 있잖아. 기생충이나 오징어 게임 같이 히트한 작품이 일본에 하나라도 있어? 일본 영화가 오스카 상을 받은 건 모르는 거야? 그리고 애니메이션 영향력은? 오타쿠나 애니메이션을 좋아하지. 혹시 일본 영화 드라이브 마이카 말하는 거야? 그게 기생충과 같은 레벨이라고 생각하는 거야? 우리 일본 엄마는 일본 드라마는 한국 드라마에 전혀 상대가 되지 않는다고 하던데 한국은 정부 차원에서 연기나 음악에 투자를 하잖아. 정부 차원에서 엄청난 예산을 엔터테인먼트 산업에 투자하고 있어. 일본 배우들 연기는 너무 연극적이지. 특히 일본 뉴스 같은 걸 보면 외국인 더빙 보면 몸이 크고 근육 있는 남자는 무슨 야쿠자 비슷한 목소리로 더빙하더라고. 일본어로 더빙하는 것 보면 진짜 웃기더라고. 시골 노인 더빙은 무슨 술 취한 노인 목소리로 항상 더빙을 해. 이천 년 초반부터 일본 드라마로 일본어를 배우고 있고 지금도 즐겨보고 있어. 복사 붙여넣기 같은 캐릭터가 많기는 하지만 더 이해가 쉽기 때문에 즐기고 있어. 왜 서양쇼를 그렇게 높게 평가하는지 모르겠어. 난 연기 코치이고 일본에서 지금 많은 일본 배우와 일하고 있어. 솔직히 일본 배우들은 연기를 못해. 오히려 서양이나 한국 배우와 일하게 되면 오히려 마음이 놓이더라고. 지금 일본 티비 프로그램을 제작하는 회사에서 일하고 있는데 정말 연기에 열정적인 사람을 만난 적이 없어. 해외 네티즌들의 반응을 살펴보았는데요. 정말이지 한국의 드라마나 영화에 대한 많은 반응들이 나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 한국 영화와 드라마에 힘을 쓰고 계신 분들의 감사함을 표하며 오늘의 영상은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핫튜브 영상이 즐거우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